네, 안녕하세요. 왕갑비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알려드릴 챔피언은 바로 이렐리아입니다. 자, 이렐리아 제가 여, 영상을 올렸을 때 댓글로 아, 이렐리아 어려운데 이렐리아 잘하고 싶어요, 혹은 뭐 이렐리아 어, 룬특성 알려주세요 라는 분들이 좀 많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렐리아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어, 이렐리아를 잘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필요할까요? 물론 모든 챔피언이 마찬가지긴 하지만 챔피언 숙련도가 가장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단지 이렐리아를 많이 하기만 하면 되냐? 어, 맞는 말이야. 어, 그, 당연히 숙련도 높으면 잘하는 거 아니냐라는 게 있는데, 어, 이렐은 어, 매판 순간순간 판단력이 가장 중요하고요. 스킬 리더가 가장 어, 필요한 챔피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사람들이 사용하기 어렵다고 말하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렐리아는 매판 픽률 백삼십사 명의 챔피언 중 칠십 등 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고요. 승률은 오십 점 육 퍼센트입니다. 어, 반을 차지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렐리아 영상을 보시고 이렐리아를 플레이해서 이렐리아 승률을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렐리아는 top라인 기준 라인전 강한 쪽에 속하며 그 강한 이유는 지속력에 있습니다. 나중에 스킬 설명할 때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스킬 설명 알려드릴 건데요. 스킬 설명 다음에 꿀팁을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아이오니아의 열정. 주변에 있는 적의 수에 따라 이렐리아에 대한 방해 효과의 지속시간이 감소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어, 쉽게 설명하자면 마우스를 갖다 댔을 때 이렐리아의 사정거리가 나오죠. 이때 상대방이 더 많을 경우, 상대방이 더 많을 경우 사십 퍼센트의 강인함을 얻고요. 그 다음에 이때 상대방 팀이랑 저희 팀이 동일일 경우 십 퍼센트, 아군이 더 많을 경우 영 퍼센트를 얻는다고 하네요. 어, 패시브 자체는 전 개인적으로 A에서 A 플러스 정도의 패시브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은 Q스킬 칼날쇄도입니다. 이렐리아의 핵심 기술이죠. 이렐리아가 대, 대상에게 돌진하여 물리피해를 입히고 적중 시 발동 효과가 나타납니다. 칼날쇄도의 대상을 처치하면은 재사용 시간이 초기화가 되고 사용한 마나의 일부를 다시 획득합니다. 어, 지금 보시면 마우스를 갖다 댔을 때 사정거리가 나오죠? 이거는 타겟팅 스킬이고요. 절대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 사정거리 안에서 이렐리아가 상대방에게 사용을 하면은 돌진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돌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비천어검류. 비천어검류는 패시브 스킬이 있고 사용시 효과가 있습니다. 패시브 스킬은 그냥 평타를 때렸을 경우 체력을 회복합니다. 아주 소량이긴 하지만 이렇게 때렸을 경우 이렐리아가 체력이 없다면 체력을 회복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시 효과는 육 초 동안에 기본 공격 시 고정 피해를 주고요. 그리고 비천어검류에 인한 체력 회복량이 두 배로 증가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렐리아의 검은 그냥 일자로 이렇게 뻗어 있는데 사용시 이렇게 X자로 바뀌고요. 평타를 때리면 지금 보시면 빨간색 물리피해에 위에 보시면은 어, 칠십오의 고정피해 회색으로 데미지 들어간 거 보이시죠? 이게 고정 피해입니다. 이 스킬로 인해서 라인전 지속력이 가장 강하고요. 남들은 집에 가야 될 때 이렐리아는 집에 안 가고 미니언을 더 때리, 때리고 피흡을 하고 체력점에서 위를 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정 피해가 주기, 어, 고정 피해가 있기 때문에 탱커들도 상당한 데미지를 줄 수가 있어서 이렐리아가 강캐인 이유죠. 자, 다음 스킬은 균형의 일격. 이렐리아가 적을 검으로 관통해서 마법 피해를 입히고, 어, 슬로우를 시킵니다. 어, 여기서 이렐리아보다 대상이 높을 경우, 퍼센트, 퍼센트지로 높을 경우 적을 기절시킨다고 나와 있는데요. 어, 이렐리아의 씨씨기는 한 개밖에 없습니다. 일단 무조건 슬로우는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스턴은 조건부인데요. 스커, 스턴은 상대방이 이렐리아보다 에이치피가 많을 때, 즉 에너지가 많을 때인데요. 지금 보시면 연습용 봇과 저가 있습니다. 퍼센트지로 봐야 됩니다. 이거는 체력이, 어, 제가 체력이 이천사백삼십팔인데요. 지금 연습용 봇은 만이죠. 근데 이거 퍼센트지로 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 설명해 드리자면은 이 친구는 만에 만, 백 퍼센트를 가지고 있네요. 저는 이천사백에 삼십팔, 이천사백삼십팔을 갖고 있고, 지금 보면 서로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같거나 높을 경우에 스턴을 먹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사용을 한다면 스턴을 먹는 모습이 보이죠? 근데, 어, 한번 때리고 지금 사용을 한다면 아무 표시가 안 뜨죠? 이때는 슬로우가 걸렸다는 뜻입니다. 자, 궁극기입니다. 이렐리아가, 어, 초월의 검을 네 개 소환해서, 어, 이 사정거리 안에 발사를 할 수 있고요. 전부 다 관통시켜 물리피해를 입힙니다. 그 피해 중에 이십오 퍼센트는 체력을 회복하고 미니언 경우는 십 퍼센트를 어, 회복하는데요. <clears throat> 지금, 지금 보시면 사정거리가 나와있죠? 이 미니언, 어, 그 연습용 봇을 전부 네 명을 전부 다 맞힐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부 다 맞힐 수가 있습니다. 이때 어, 마친 게 챔피언이라면 이피의 이십오 퍼센트를 이렐리아가 회복을 하고요. 미니언인 경우 십 퍼센트를 회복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렐리아의 패시브부터 궁극기까지 어, 모두 알아봤는데요. 이제는 이렐리아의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렐리아 꿀팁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칼날쇄도. 어, 사용 시 상대방에게 돌진을 하게 되는데요. 이렐리아는 상대방의 미니언이 없다면 정말 다른 뚜벅이들과 같이 진짜 뚜벅이입니다. 말 그대로 뚜벅이이기 때문에 이 칼날쇄도 가장 중요한 핵심 스킬인데요. 어, 이렐리아는 따로 도주기도 없어서 돌진하는 걸로, 돌진하는 이 스킬 칼날쇄도로 어, 도주를 할 수도 있고 어, 추노를 찍을 수도 있습니다. 이, 이 칼날쇄도의 꿀팁은 평타 판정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즉 광휘의 검 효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이즈리얼의 신비한 화살, 이즈리얼의 Q 스킬과 똑같이 사용하자마자 광휘의 검 효과를 얻습니다. 지금 이거 지금 광휘의 검이 보시면은 아무 효과도 없는데 사용시 바로 쿨타임이 도는 현상이죠. 사용하면 데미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네. 그리고 비천어 검류. 비천어 검류 사용하면은 고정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말 그대로 평타 판정이기 때문에 이 비천어 검류를 사용하고 나서 Q를 하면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회색 데미지 들어간 거 보이십니까? 지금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평타 판정이기 때문에 W를 사용하고 Q를 사용하시면 고정 데미지까지 들어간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겠죠? 칼날쇄도는 평타 판정이기 때문에 엄청 저레벨 구간 일 렙부터 삼 렙 전까지 Q 스킬로 상대방을 맞출 경우 미니언 웨이브가 저를 공격하게 되어서 라인이 밀릴 수 있으니 이 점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스킬은 어, 궁극기인데요. 이 초월의 검의 꿀팁은 바로 모션에 있습니다. 지금 사용을 하면은 지금 이 모션 보이시나요? 첫 번째 발에만 모션이 있고 나머지는 모션 자체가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다시 한번 사용하겠습니다. 네, 이 모션, 이 모션을 캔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평타로 캔슬을 할 수 있는데요. 평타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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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궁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근데 궁극기 그냥 남발하면 되지 않나요? 아, 왜 남발해도 상관이 없는데 남발보다 더 좋게 사용할 수 있는 궁극기 효과는 광해검 효과가 붙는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즉 영혼의 검이 네 개 발송, 아, 발송이란다. <laughs> 발동하기 때문에 궁극기를 사용하자마자 광해검 효과를 얻는 거 보이시죠? 손이 빨개졌습니다. 평타를 치면은 광해검 효과가 돌고, 다시 한번 사용하면 광해검 효과가 돌고, 다시 한번 사용하면 광해검 효과가 이렇게 돕니다. 그래서 궁극기를 광해검, 광해검, 어, 광해검, 광해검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해주시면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겠죠? 어, 물론 타워를 밀 때도 엄청 빨리 부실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겠네요. 자, 이렐리아의 스킬 콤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렐리아는 이 칼날쉐드로 에이치피가 없는 미니언을 어, 죽인 후 재사용 시간을 초기화시키고 균형의 일격으로 상대방에게 스턴 혹은 슬로우를 넣은 후 비천어검류를 발동해서 계속 앞무빙하면서 때려주면 되겠습니다. 어, 물론 말은 엄청나게 쉽죠. 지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지금 세 마리, 이 연습용 보 세 마리가 어, 원거리 미니언이라고 치고 뒤에 있는 한 마리가 상대방이라고 치겠습니다. 그러면 비천어검류를 발동하고 Q스킬 그리고 스턴을 넣은 후 앞무빙을 하면서 평타를 이렇게 계속 치다가 상대방이 도죽이나 혹은 점멸을 뺐을 시 다시 Q로 따라가서 계속 때려주면 되는 간단한 스킬 어, 콤보입니다. 이 스킬 콤보를 알아야 되는 이유는요, 이렐리아를 플레이하면은 어, 매판 거즘 열 번 이상의 플레이가 나오기 때문에 이 콤, 콤보를 아셔야 되고요. 어, 지금 보실 영상은 제가 일반 게임에서 플레이한 영상입니다. 한번 보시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여러분 재미있으셨나요? 더 재미있는 영상은 유튜브에 왕갑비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이렐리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시청료는 좋아요입니다.